나 똥 마려우면 조용히 누는데요. 미호 작가님의 작품입니다. 일 주년 때 올려주셨어요.
맞다 수녀님.
자무 버전입니다. 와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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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을 어디다 대야 될지 모르겠어요. 눈을 어디다 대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눈을 여기다 대죠. <clears throat> 울더라고요.
허추님 미드가 과장된 것 같네요. 실제 허추는 도마인데 흠.
짱짱님, 너 나가. 야! 라키아님의 작품입니다. 허추의 한국어 교실. 존나가 아니라 촌나였어요.
이 그림이 허위사실 유포 아닌가요?
촌나. <laughs> 얘들아, 존나 말고 촌나였어. 촌나 맛있네였어요. 촌나! 였어. 그래. 허니츄러스 촌. 나 이때, 나 이때 깜짝 놀랐다, 진짜. 나 이때 진짜 깜짝 놀랐다. 야, 근데 표정이 너무, 얘들아.
근데 허니비든 과메기든 다 화가 추구하는데 그냥 합쳐서 허추바보단으로 팬믹하죠.
얘들아. 표, 표정이. 이거는 찐 반응이었어요. 진짜. 아! 아! 나 진짜 그날 먹히는 줄.